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느라 모두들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코로나 위기가 오기 이전에도 집콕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치매로 아픈 사람과 그 가족들입니다. 홍 여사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60년 전 그녀는 아름다운 5월의 신부였습니다. 한국 해외건설의 최일선을 지휘했던 남편과 함께 해외여행이 금지되었던 시절에도 전 세계를 누비고 다녔습니다. 남편이 은퇴하고 둘만의 오붓한 노후를 꿈꾸던 중에 남편이 갑자기 낙상을 하고 치매 진단까지 받으면서 그녀의 집콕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치매 케어는 육아와 비슷합니다. 누군가 한 사람은 늘 함께 있어줘야 됩니다. 치매를 앓는다는 건 어른에서 꼬마로, 다시 아기로 도움이 점점 더 많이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녀는 모든 걸 꾹꾹 누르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안에서 함께 있는 생명이 느껴졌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우리가 느꼈던 것처럼 집콕 생활을 하는 그녀에게 장보기는 항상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만일을 대비해 잔뜩 사놓으면 냉장고에서 썩어버렸고 알맞게 사놓으면 신선한 채소가 늘 부족했습니다. 뿌리를 자르고 토막을 낸 채소들은 쉽게 상합니다. 편한 것만, 싼 것만 찾는 우리들 때문이겠죠. 그래서 홍 여사는 집콕 생활을 하면서 채소와 사람의 공생을 생각했습니다. 채소는 뿌리를 살려내고 수분만 공급해주면 살아나니까요. 햇살이 바로 비치는 곳은 피하고 매일 물을 갈아주면 이렇게 뿌리가 하나하나 돋아납니다.
채소 중에 식탁에 자주 오르는 양파, 배추, 양배추, 또 서양 요리를 할 때 독특한 맛을 내는 샐러리는 냉장고나 텃밭이 없어도 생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께 적응하고 노력하면서 5년이 흘렀습니다. 올해 봄, 홍 여사의 허리병이 갑자기 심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남편을 잠시 요양원에 모셨습니다. 그런데 몇 주 뒤 부부는 생애 마지막 고백을 전화로 합니다.
이제 모시러 갈게. 내일 옷 가지고 갈게. 그랬더니 그래. 어려워도 좀 참아요. 그러고 이제 그랬더니 가만히 있어. 근데 내가 그때 생각이 근데 한 번도 이렇게 병문안도 못 가고 그러니까 많이 섭섭하게 노여운가 보다 싶어서 나 당신 많이 보고 싶어 이제 그랬어. 근데 옆에 사부장도 있는데 뭐 이저리 저리 좀 낯간지럽고 좀 그렇잖아. 그래서 보고 싶었는데 못 갔어. 뭐 여자 코로나 때문에 못 가잖아. 그랬더니 가만히 있어. 그래서 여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거 알지? 그랬다고. 근데 그 양반이 평소에도 이렇게 그런 소리를 한국말은 잘 안 해. 이제 맨날 외국에 다니다가 외국말은 좀 익숙하니까 이제 뭐 하다가 I love you 이런 소리를 잘 하거든. 그래서 내가 I love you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 그랬더니 I love you 그러더라고. 마지막 말이 이제 그래도 사랑해요 하고서는 끊었는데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
다음 날 같은 시간 그는 이승을 떠났습니다. 한 달 보름만 지나면 60년 세월을 함께한 것을 기념하는 회혼례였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의 임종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가 곁에 있었던 시간이 그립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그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어서 사랑한다는 마지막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고마웠습니다. 생각해보면 지난 세월은 함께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슴에 마거리트 꽃을 꽂고 그녀에게로 온 청년은 이제 그녀의 마음속에서 푸르고 푸르른 나무가 되었습니다.